오늘의 이제 또 관점 브리핑 토요일. 음, 일단은 지금 한 차례 이렇게 어제 추세 싸움이 새벽에 되게 심했는데 결국에는 영 점 삼팔이라는 이 매력적인 구간에서 저점 대비 이제 영 점 삼팔이, 저점에서 고점을 이은 되돌림에 영 점 삼팔이라는 아주 매력적인 이제 반등 패턴에서 좀 매, 저점 매수가 많이 이뤄진 모습이고, 결국에는 이제 추세 싸움을 하면서도 이제 올라오긴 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좀 하락을 주고 있죠. 이 구간에서는 딱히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어제가 되게 사실 엄청나게 큰 추세 싸움을 했었죠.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됐으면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만약에 이티에프 수요가 없었다 하면은 저는 여기서 진짜 좀 진짜 절망적으로 아 이거 아무래도 이 코로나 때처럼 그냥 진짜 육십팔 케이까지는 찍고 올라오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그 생각이 조금 많이 사라졌어요. 이티에프 이제 유출, 유입량이 다시 플러스가 되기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메리트를 느끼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그리고 사실 여기서 이제 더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팔십 케이 자체를 깨고 이제 칠십육 케이 이상 아래로 떨어지면은 망하는 기업들이 청산당해서 망하는 기업들이 좀 몇 군데 있어요. 그게 좀 되게 크게 번질 가능성이 높아서 금융위기로 아마 그렇게까지는 안 떨구고 이번에 한번 올랐다가 떨구던가 아니면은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움직이던가 어쨌든 당, 장기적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 오십 케이에서의 움직임입니다. 아니, 아니, 이 오십 주에서의 움직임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이, 삼 주 기간 내로 이 구간까지 한번 올라올 텐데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냐 따라서 시장이 진짜 많은 게 바뀔 거예요. 이게 살짝 크로스가 날 수도 있어요. 오- 이십 주랑 오십 주랑 했을 때 우리가 여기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는다. 오십 주에서 저항을 받는다. 그리고 이십 주에서 지지를 못 받고 그냥 뚝 떨어진다 했을 때는 육십구 케이를 가는 흐름이고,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 싶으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움직임. 되게 중요해요. 현재 구간이 그래서. 그래가지고서는 지금 이 반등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이제 여기 육십구 케이를 갔다가 육십팔 케이까지 떨어지고 올라가냐 아니면은 지금 이제 여기서 올라가냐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한 일 년 동안에 투자 이제 시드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이 구간에서.
지금 그렇게 아주 중요한 구간이고, 지금 도미넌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일봉상에 다시 상승 시그널이 나오기는 했는데 언제 나왔지 이게? 어쨌든 테더 도미넌스가 지금 굉장히 굉장히 크게 올라와주고 있긴 한데 지금 한 시간 봉에서 하락 다시 하락 신호가 나오긴 해서 어, 한 시간 봉에서 어느 정도 하락을 한 다음에 이게 일봉상의 신호가 하락이 뜨냐 안 뜨냐를 주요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틀어 놓을게요, 이거는. 어, 그리고 지금 여기서 추세 싸움이 아직도 살짝 남아있긴 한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노이즈가 좀 많이 거쳤어요. 여기서 이제 떴을 때 좀 몰라가지고 여기서 떴을 때도 한 일, 이 퍼센트씩 움직여주고 있고 노이즈가 많이 주어서 이제 이 다음에 나오는 반전 신호들이 진짜 큰 폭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다시 높아졌고, 음, 제가 봤을 땐 아마도 한 팔십칠 케이까지는 한번 올라갔다가 움직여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팔십칠 케이에서 이제 롱, 숏 들어가실 분들은 한번 들어갔다가 잠깐 나와도 되고, 아마 여기까지는 일단은 안정적으로 올라갈 것 같고, 근데 그 사이에 좀 한 번 더 이제 바닥을 깔고 갈 수도 있어요, 진짜. 또 이만큼 떨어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될지, 여기서 이렇게 될지, 어쨌든 이 둘 구간 둘 다 좀 선물하시는 분들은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 될 테니까. 이미 제가 또 브리핑을 다 카톡으로 다 <laughs> 해놔서 뭐 그렇게 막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게 적어서 조금 그렇긴 해요. 지금 상황은 진짜 어제 말씀드린 이제 시나리오 B가 이제 반등 뒤 급락이 나왔죠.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고 급락이 나오고 영 점 삼팔 이제 팔십삼 점 구 케이에서 멈추지 않고 아래를 아래로 길게 꼬리를 내린 뒤 돌아오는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아쉽긴 하죠. 이렇게 팔십삼 점 구 케이를 하회하는 꼬리를 길게 내리는 하락이 나왔는데 반등폭은 다소 되게 아쉽긴 해요. 그리고 지금도 또 땅굴을 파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아쉽긴 하고, 그래도 이번 주에서 이제 팔십삼 점 구 위로 마감하는 건 거의 확정인 것 같고, 이 다음 주부터가 좀 유의미한 반등을 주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다음 주부터는 좀 급격하게 변동성이 좀 나올 것 같아서 선물하시는 분들은 되게 유의를 하시고, 어, 추가적인 하락도 여전히 보고 있어요. 보고 있기는. 네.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는 있긴 한데 이 추세가 어떻게 따 제가 그것까지는 제가 막 어디까지 하락이 나오고 말고는 제 능력으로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이 라이브 틀어놓은 거 지표 구매, 구독해 주신 분들은 어, 지표로 조금 열심히 보셔야 되는 시기 같아요. 네. 추세 싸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떤 추세가 컨펌이 나오는지 되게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아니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에 계속 틀어놓는 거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주시면서 어떤 추세가 이제 결국 컨펌이 되는지 열심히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봉상에 데일리 롱 시그널이 나오는지도 되게 열심히 보셔야 돼요. 결국에는 롱 시그널이 일봉상에 롱 시그널이 안 뜨면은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하락 봅니다. 진짜. 그만큼 시장이 별로 막 그렇게 좋지는 않다. 현재 상황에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막 지금 여기까지 이제 올라왔다고, 아, 그러면은 영 점 삼팔이 구간 이제 또 그 프랙탈 반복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기보다는 시장을 진짜 진짜 극보수적으로 보세요, 지금은. 애초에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것 자체가 좀, 내 일봉상의 시그널이요. 여기까지 떨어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정상적인 일이었죠. 지금 공포지수가 굉장히 극단적으로 낮은 상황이기도 하고, 반등 한번 주면 털고 싶은데 어디까지 빠지고 올까요? 지금 상황에선 제가 딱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은 비트는 정통적으로 영 점 삼팔이를 치면은 아래를 꼬리를 내리던 말던 그냥 어쨌든 반등이 나와요. 그냥 이 구간 자체에서 반등이 나오는데 여기서 꼬리를 더 내려도 상관이 없고, 사실 여기서 그냥 갑자기 다 올려도 상관이 없는 구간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이거를 계속 요즘에 보여드리고 있는데 영 점 삼팔이 비트가 이제 새로운 파동을 시작하면서 고점을 쌓았을 때 여기는 이제 없는 걸로 보자고요. 여기 우리는 여기 지금 여기 이 위치에서 저항을 조정을 받고 있다 했을 때 영 점 삼팔이 구간에 대해서 보세요. 여기서 길게 내리고 꼬리를 진짜 길게 내렸죠. 초반에는 이렇게 길게 내리고 이만큼 올라와요. 영 점 삼팔이는 주봉상에 무조건 지지를 받아주는 구간이에요. 근데 이 과정에서 꼬리를 어, 어느 정도 길게 내릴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극단적인 추세 싸움이 굉장히 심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꼬리를 더 길게 내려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이 남은 지금 내일 일요일이 이제 월요일 아홉 시가 주봉 마감인데 월요일 아침 아홉 시까지 어떤 움직임을 주든지 알 수가 없다 그거예요. 극단적으로 내린 다음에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됐고 여기서 됐을 때 여기 딱 삼팔이 구간에서 꼬리를 작게 내리고 이렇게 양봉 마감을 했죠. 여기서도 삼팔이 구간에서 계속 지지받다가 올라왔죠. 여기서도 삼팔이 구간을 약간 상회하는 그런 조정을 줬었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삼팔이 구간에서 꼬리를 내리고 상승을 다시 해줬죠. 여기서도 삼팔이 구간까지 하락, 하회 <clears throat> 조정을 줬었죠. 지금 구간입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삼팔이 구간 내리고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근데 이 삼팔이 구간 하락장인 조건이 비트가 하락장인 조건이 딱 두 개가 있어요. 오십 주 이하에서 마감, 그리고 삼팔이 구간 아래로 주봉 마감. 만약에 지금도 월요일까지 제가 주봉 마감이 여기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이 꼬리에 양 조금이라도 이게 이 아래로 삼팔이 아래로 내려가서 마감을 한다 싶으면은 저는 육십구 케이를 볼 겁니다. 그 정도로 영 점 삼팔이가 이 비트코인 사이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치면은 여기서 주봉 마감을 여기 아래로 하든 말든 일단은 반등을 한번 나와요. 반등을 한번 해서 여기 오십 주 이상에서 이렇게 한번 오십 주까지 상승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영 점 삼팔이 이상에서 주봉 마감을 해주냐, 주봉 마감을 못 해주냐, 랑 다음 주의 흐름, 다음 주의 흐름이 어떻게 일어나냐. 다음 주에도 또 똑같이 이렇게 여기를 위협하고 결국엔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저는 단기적으로 육십구 케이를 치고 올라오는 흐름으로 시장을 바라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가장 중요한 대응 단계고, 네네, 다음 주랑 여기 영 점 사, 사실 다음 주보다 여기 이 주가 됐든 삼 주가 됐든 여기 영 점 삼팔이 구간에 이 구간 자체, 이 가격대 자체가 가장 중요해요. 다음 주에 여기 밑으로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 주 뒤에 여기 밑으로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이 구간의 가격대에서 마감을 어떻게 해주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만약에 위로 마감을 했잖아요. 영 점 삼팔이 이상으로 이제 마감을 해줬다, 주봉 마감을. 그러면 이제 오십 주에서 어떻게 흐름이 일어나냐? 오십 주에서 여기서 이제 뚫고 올라가냐, 이십 주, 이십 주를 또 지지받냐 싶으면은 저는 이, 이십, 내년도 이십육 년 사월까지 상승을 볼 거고, 오십 주에서 강력하게 저항을 받아서 떨어진다 했을 때는 유-, 다시 육십팔 케이를 볼 겁니다. 육십구 케이 빠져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그게. 지금 여기서 정해놓고 보는 것보다 여기 이 구간들 왔을 때 얘네들 추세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떤 추세가 컨펌돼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도 되게 추세 싸움이 심해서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끼고 있는데, 사실 지금 구간에서 제가 여기서도 이제 선물을 여기서 만약에 다시 십오 롱 시그널이 떴다 해도 저는 진입하는 거 추천 안, 안 드려요. 왜냐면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졌을 때랑 여기서 한 번 더 위로 올라갔을 때 이 구간들이 가장 메리트가 있어요. 선물에서는. 가장 확실한 자리고. 어쨌든 지금 구간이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시드를 온전히 지켜서 육십팔 케이에서 다시 재베팅할 그거를 가-, 시드를 갖고 있을지, 아니면은 다 묶여서 그냥 계속 허송세월을 한 일 년 동안 여기 마-, 만약에 육십팔 케이까지 떨어졌다 했을 때 일 년 동안의 시간이 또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일 년 동안 이제 묶인 시드를 여기 밑에서 두고 있을지 약간 스트레스 많이 받겠죠. 근데 스트레스 받아도 자기 일 확실하고 이제 그러신 분들은 괜찮죠. 근데 이제 굳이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냐? 저는 그거예요. 그냥 내가 이 구간에서 조금 신경을 쓰고 대응을 잘한다면은 오히려 육십팔 케이 떨어졌을 때 나는 이 구간이 나한테는 또 엄청난 기회야.
근데 여기서 이제 묶이고 난 다음에 어, 육십팔 케이에 떨어졌어요. 아, 너무 스트레스죠. 내가 아무리 이제 내 자본이 아무리 탄탄하더라도 내가 이제 할, 하는 일이 딱 있어서 내가 벌어 월 수익도 안정적이고 그렇더라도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여기서 이제 묶여 있으면. 그리고 여기 올라왔을 때, 아, 나 이제 올라가니까 나는 이제 대응 안 하고 그냥 나는 그냥 있을 거야 했을 때 여기서 오십 주선을 저항받아서 떨어지면 또 엄청 스트레스죠. 그래서 이 구간 자체가 앞으로 하락장이든 상승장이, 상승장으로 턴을 하던 이 구간이 엄청나게 중요한 대응 구간이 될 거예요. 반등을 주더라도 이제 반등이 그 상승장까지 이어질 수 있, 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상승장으로 이어지지 못한다면은 대응을 적절하게 잘 하셔서 손실을 보고 있더라도 좀 잘 털고 나오셔서 밑에서 다시 재도전의 기회를 얻어가야 돼요. 만약에 육십팔 케이에서 잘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손해본 거 여기서 멘징 다 가능할 거예요. 근데 이미 나는 손, 손해야. 어, 얼마든지 떨어지든 손, 신경 안 써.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분들 진짜 신경 안 쓰시는 분들 한 번도 못 봤어요. 여기서 이제 난 시드가 전체적으로 여기 이렇게 회복해도 시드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야. 근데 여기까지 떨어지잖아요. 시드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돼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올라오면은 어느 정도 멘징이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묶이고 대응 안 했다가 여기서 이제 올라오면 다시 여기에 올라왔을 때 이제 다시 <laughs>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대응을 되게 잘해야 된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대응 잘하시라고 이, 이거를 괜히 틀어놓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시장은 대응이 전부다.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멘징을 넘어서서 수익으로 빠르게 수익으로 전, 다시 턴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그냥 손 놓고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 손 놓고 있으면 손해가 끝도 없, 없이 이어지고 남들 이제 돈 벌 때 또 포모 온다. 포모 오면은 이제 또 연쇄적으로 이제 저희가 매매에 있어서 또 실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좋은 전략을 짜셔야 돼요. 오십 주 뚫는 거? 저도 사실 오십 주 뚫는 거는 상, 상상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항상 아 그냥 이 부분에서 정을 맞고 내려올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저는 일단 보수적으로 보려고요. 시장을. 이게 지금 지수 관련돼서 제가 아까 텔레그램에 올려드린 거 있잖아요.
이거 엠에스티알의 엠에스시아이 지수 제외 우려. 이게 일월 중순쯤에 결정이 난다고 하는데, 아, 글쎄요. 저는 이거 이 중순쯤에 결정이 난다고 해도 바닥을 찍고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고 봐요. 요즘에 하는 거 보니까. 이거를 믿고, 아, 이거 뭐, 이거 뭐 어차피 뭐 엠에스티알의 대주주랑 엠에스시아이의 대주주가 온전히 똑같다 하더라도 육십팔 케이를 찍고 다시 이제 후- 악재 소멸로 올라, 올라가는 시나리오를 신경을 안 써야 된다? 그거는 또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이게 육십팔 케이를 찍은 상태에서 이 악재를 소멸시키고 올릴 가능성이 더 높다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시장을 굉장히 좀 잘 바라봐야 된다. 이 코로나 때 이렇게 코로나 때처럼 이런 이렇게 상승하는 것보다 그냥 빠르게 여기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냥 이 시기의 움직임. 이게 더 어, 비트코인이 그동안 보여준 움직임에 대해서는 이게 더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시나리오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선 대응을 되게 잘 하셔야 되죠. 그러면 오늘 라이브는 여기 관점은 여기까지 할게요. 더 뭐 말씀드리고 싶어도 더 말씀드릴 게 없고 이미 중요한 내용들을 아침에 다 텔레그램에 올려놔가지고서는. 그럼 여러분들 매매 열심히 하시고 질문 있으신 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받고 갈게요.